아, 여기 신기하게 생겼죠. 여기 뭘까요? 아, 여기 봐봐요. 예, 여기 꽃이랍니다. 꽃. 제가 지금 그 어머니하고 산소에, 아버님 산소에 왔는데 요 꽃이 있어서 한참 쳐다보니까 어머니가 그러시네요. 그 딱나무 꽃이라고. 그 딱나무가 아니고 닥나무, 닥나무라 그럽니다. 닥나무. 예. 닥나무의 꽃입니다. 예. 아, 닥나무는 들어보셨나요? 예. 저는 어릴 적에 닥나무는 많이 들었어요. 근데 이 꽃으로 보기는 기억이 안 나는 건지 전혀 기억이 없습니다. 얘는 이 줄기를 이렇게 분지르면은 딱 소리가 난다고 닥나무라 그런답니다. 근데 지금 꽃이 막 많이 폈어요. 한창입니다. 이게 제가 이제 알아보니까 이게 이 닥나무는 암수가 한 그루예요. 여기 암꽃, 수꽃 다 있는데 이거는 지금 보이는 것은 다 암꽃이랍니다. 암꽃. 근데 수꽃이 아무리 찾아봐도 안 보여요. 그러면 아마 수정이 안 돼가지고 이 상태로 있다가 그냥 다 말라서 떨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알아보니까 열매가 잘 안 보여요. 얘기하는 사람도 많지 않고 수정이 잘 안 되나 봐요. 그죠? 아, 이거 희한하네. 신기해요. 그죠? 아, 닥나무는 뽕나무과에 들어가요. 뽕나무과. 뽕나무 집안이죠. 저는 이게 딱 소리 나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는 기억에 어디 가면 줄기를 보나? 저쪽에 가면, 이쪽 편에 나무 줄기가 잘 보이네. 이 나무는 저희는 딱나무라 그래가지고 문종이 나무라 그래요. 이 줄기, 이게 줄기거든요. 이 줄기 껍질을 가공을 해가지고 종이를 만들어요. 그렇게 일반 종이가 아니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한지 있죠, 한지. 우리는 그걸 이제 문에다 바르기 때문에 문종이라 그랬습니다. 어릴 적에 이걸 잘라다가 이제 일정한 줄기를 이렇게 잘라갖고 집에다 모아 놓으면은 어떤 사람이 와서 이제 걷어가요, 동네에서. 아마 그게 아마 지금 생각하면 장사꾼이지 싶어요. 그걸 걷어서 어디 가냐 그러면은 그 종이, 한지를 만드는, 문종이를 만드는 어떤 그 공장 같은 데로 가져가서 한꺼번에 아마 만들 거예요. 대신에 이 사람은 우리한테 이제 그 종이를 주더라고요. 그렇게 이 사람이 다녀가고 나면 이게 없어지고, 종이가, 그 문종이가 생겼으니까 아마 물물 교환한 거겠죠. 뭐, 그죠? 예.
근데 이제 그래서 이 나무는 많이, 닥나무는 많이 친숙해요, 솔직히. 근데 이 꽃을 이렇게 보는 거는 기억이 없어요. 기억을 그때는 관심이 없어서 기억이 없었는 건지, 지금은 이제 제가 이 식물에 관심이 많으니까 딱 보면은 뭐든지 막 공부도 하고 그러죠. 공부를 해보니까 이 뽕나무과에 들어가고 암수 한 그루고, 이거는 암꽃이고, 이제 열매는 딸기처럼 생겼고 맛은 있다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희 어머니 말에 의하면 맛이 별로 없답니다. 그냥 밍밍한 맛이라 그러고. 제 기억은 문종이만드는나무, 추억의 나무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기억나시나요? 문종이를 만드는 딱나무, 아니 닥나무죠, 닥나무. 예, 저희 옛날 밭 근처에 많이 있습니다. 이게 잘 번집니다.